자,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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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네, 아이고, 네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네, 앵콜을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머리 하얗신 아버님께서는 앵콜을 그렇게 연습을 해놓고 앵콜을 안 하고 박수만 치고 있어 계속. 네, 아버지, 로 앵콜, 앵콜, 앵콜. 네, 앵콜은 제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. 아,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 농수로가 앵콜을 하게 된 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농수로 농수로.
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제 이름 이제 기억하셨죠? 아따, 해도 해도 너무 형님. 네. 충성! <laughs> 필승! 단결! 네. 네, 오늘 부곡가와에서 네, 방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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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가 아니라 방우. 네, 부곡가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죠? 네, 이쪽에 대답 안 하세요? 아따, 진짜 서운하네. 뛰어라는 게 계속 박수만 치고 있고 당숙모, 애숙모요, 거수, 그 작은 엄마요? 예? 당숙모 왜 박수밖에 안 쳐요? 뛰어 할 때 같이 해주란게. 서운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어, 이 농수로는 마지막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앵콜곡을 부르고 저는 집에 가고 내일 양배추를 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악 주세요. 갑시다.